자, 미적분 2단원 연습 문제예요. 질문
1번이요. 2번.
1번 또 2번에 2번 또
5번에 1번.
5번에 1번 또 8번 또
8번. 10번, 12번.
10번, 12번, 15번,
15번. 17번, 20번.
17번, 20번 또 있어요? 1번 봅시다. 연습문제 1번에 그 안에 있는 an n 플러스 1분의 n 마이너스 1을 bn이라고 하죠. 그럼 이게 그 2로 갔다는 얘기는 수렴한다는 얘기죠. 맞아요? 급수가 2로 갔으니까 bn이 수렴하겠죠. 어디로 수렴하겠어요? 0으로 수렴하겠죠. 그래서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에 bn은 0이구나 라는 사실을 알게 되죠. 그래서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에 an은 어떻게 되겠어요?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에 bn의 마이너스 n 플러스 1분의 n 마이너스 1 이렇게 되겠네요. 그래서 얘는 따로 뗄 수 있죠. 두 개. 그래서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에 bn 마이너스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에 n 플러스 1에 n 마이너스 1이겠네요. 얘는 뭐라고요? 0. 얘는 뭔데요? 1이죠. 그래서 마이너스 1이 답이겠네요. 2번에 2번이요. 2번에 2번은 2, 마이너스 2분의 3 플러스 2분의 3 두 개씩 없어지게 생기지 않았어요? 그죠?
그리고 결합 법칙 성립하면
네. 네.
발산함.
네. 일단 뭐 수렴하고 발산을 조사해보죠. 그러면 얘가 두 개씩 없어지게 되면 지금 세 번째, 다섯 번째 이렇게 오면 계속 2가 나오죠.
네.
그냥 2잖아. 그죠? 그런데 그렇지 않은 경우가 문제가 되는 거잖아요. 무슨 얘기인지 알겠어요? 지금 2하고 마이너스 2분의 3 플러스 2분의 3에서 둘이 없어진 상태에서 끝나버리면 2로 끝날 거 아니야. 근데 그 뒤에 뭐 마이너스 3분의 4가 더 나오거나 이렇게 하면 2가 아닐 거잖아요. 그러니까 2인 경우와 그렇지 않은 경우로 볼 겁니다. 이해됐죠? 네. 그래서 언제가 2로 끝나게 돼요? 합인데 홀수까지 더하게 되면 2가 나오죠. 세 번째까지, 뭐 다섯 번째까지, 일곱 번째까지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뒤에 가서 홀수 번째까지 더하면 2가 나올 거 아니에요? 그러면 짝수 번째까지 하게 되면 어떻게 되는데요? 2에 2m까지 하게 되면 2하고 중간에 싹 다 없어지고 마이너스 제일 뒤에 요거 하나 남겠죠.
요거 이해됐어요? 네. 그럼 끝났지 뭐.
그 무한대로 갈 때.
네. 얘는 어디로 가는데? 2. 얘는 어디로 가는데? 1.
1.
그러니까 발산이죠. 무한대라고 사가 아니라 2, 1이라서 발산이죠.
근데 무조건 저거 홀수일 때랑 짝수일 때 나눠서 돼요.
무조건은 아니고요. 뭐 다른 방법으로 하셔도 됩니다.
저 M이 아니고 2M 아니에요? 아,
M이 맞죠? 네. 필기하시고요. 자, 5번 1번 봅시다. 지금 그 부분합을 SN이라고 하죠. SN은 어떻게 돼요? 시그마 K는 1부터 N까지의 K제곱에 K 플러스 2의 제곱분의 K 플러스 1 이렇게 되죠. 맞아요?
네.
얘는 어떻게 해주면 돼요? 이거 빼기 이거 분의 이거 해주면 되죠. 그래서 어떻게 해주면 되는데요? 시그마 K는 1부터 N까지의 이거 빼기 이건 뭐 남아요?
4K 플러스.
4분의 1 남고 K제곱분의 1 마이너스에 K 플러스 2의 제곱분의 1이 남겠죠.
네.
그죠? 그래서 하나씩 집어넣으면 없어질 겁니다. 해봅시다. 4분의 1에 1의 제곱분의 1, 2의 제곱분의 1, 마이너스 n 플러스 1의 제곱분의 1 마이너스 n 플러스 2의 제곱분의 1 이렇게 남을 거예요.
3의 제곱. 저 3의 제곱 아니에요.
네?
K equal 2의 제곱인데.
아, 다 정리하면 아,
네. 그래서 무한대로 가면 0으로 갈 거 아니에요? 그죠? 그래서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의 sn은 4분의 1에 1분의 1 더하기 4분의 1이겠죠? 그래서 16분의 5가 나옵니다. 여기서는요, 이걸 쓴 거고요. A, B분의 1은 B 빼기 A분의 1에 A분의 1 빼기 B분의 1이고요. 이거 A, B, C분의 1, 이게는 어떻게 해요?
C-A
C-A분의 1에 AB분의 1 빼기 BC분의 1로 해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8번이요. 8번은 이거 0, 3분의 2, 0, 3분의 2, 0, 3분의 2, 0, 3분의 2 뭐 이렇게 되죠. 맞아요? 그러면 걔는 뭐 어떻게 나와요? 0의 1제곱에 3분의 2의 2제곱에 0의 세제곱에 3분의 2의 4제곱에 이렇게 되죠. 0은 상관없고 얘만 따지면 되죠. 그럼 어떻게 돼요? 1 마이너스 r분의 a가 이거예요. 얘가 처음 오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하면 5분의 4. 10번입니다. 10번은 이거의 두 근을 알파 베타라고 했으니까 근을 바로 알 수 있어요. 그죠? 4x제곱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1은 0이니까 근이요. 4분의 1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5라는 게 바로 보입니다. 2차식인데요, 뭐. 그죠? 그래서 이거의 근은 이거야. 급수 이거의 합을 구하라 라고 돼 있잖아요. 그러면 알파도 그리고 베타도 마이너스 1하고 1 사이임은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시그마 1부터 무한대까지의 알파 n 제곱, 그 다음에 시그마 1부터 무한대까지의 베타 n 제곱 모두 수렴하죠.
그래서 시그마 n은 1부터 무한대까지의 알파 마이너스 베타분의 1에 그냥 먼저 묶어내야 되겠네요. 알파 마이너스 베타분의 1에 시그마의 알파의 n제곱 마이너스 시그마의 베타의 n제곱 뭐 이렇게 되겠죠? 알파 마이너스 베타분의 1인데 얘는 어디로 가요? 1 마이너스 r분의 a죠. 그냥. 얘는 어디로 가는데요?
1
1 마이너스 베타분의 베타죠. 초항이 알파, 공비도 알파. 초항이 베타, 공비도 베타죠. 그래서 얘는 알파 마이너스 베타분의 1에
1 마이너스
1 마이너스 알파, 1 마이너스 베타에 알파 마이너스 베타니까 날아가네요.
알파 마이너스
그래서 전개하면 1 알파 베타 알파 베타분의 1인데 우리가 뭘 할 수 있어요?
1 마이너스 알파 플 알파
알파 플러스 베타의 값은 2분의 1이고 알파 곱하기 베타는 4분의 1이네. 그래서 얘를 집어넣으면 뭐가 나와요? 4.
마이너스 4분의 1.
네?
마이너스
아, 마이너스 4분의 1이요. 네. 그래서 얘를 집어넣으면 4가 나옵니다. 12번입니다. 12번에 바로 눈으로 같이 보죠. 지금 1번에 시그마 AN 하고요. 시그마 2AN 플러스 BN이 수렴하면 BN도 수렴한다라는 거잖아요. 그죠? 뒤에 있는 애 있잖아. 2AN 플러스 BN 있죠. 걔. 두 개로 떼줄 수 있는 거 알아요? 그죠? 두 개로 떼줄 수 있죠? 그럼 앞에 거 수렴해서 없어져 버렸어. 그럼 뒤에 거도 수렴하겠죠? 이해됐어요? 제 설명 이해돼요? 이해됐으면 됐습니다. 그래서 2에 n 빼주시면 됩니다. 다음 두 번째요. AN, BN이 수렴하면 AN이 수렴하거나 BN이 수렴한다. 완전 거짓말입니다. AN, BN 모두 다 발산해도 더한 건 수렴할 수 있어요. 그죠? 뭐 아예 플러스 마이너스 처리해버리면 되잖아. 그죠? 네. 그래서 2번 틀렸죠. 3번 AN 수렴하면 EN도 수렴한다. 아닙니다. 아니에요.
2n까지 하게 되면 수렴 안 할 수도 있습니다. 뭐 아까 홀수 짝수도 수렴 안 하는 경우도 벌어지는데요. 뭐. 그죠? 4번이요. 등비급수 AN 수렴하면 2n 수렴한다? 네, 이건 맞습니다. 이건 맞아요. 등비급수는 맞아요. 등비급수는 어차피 무한대로 가는다, 무한대로 간 애를 뭐 더 두 배로 더 보내도 뭐 똑같이 무한 0으로 가죠. 똑같은 이야기입니다. 그 다음에 다섯 번째, 발산하면 더한 게 발산이다? 완전 거짓말입니다. 네. 아까 그 2번이랑 똑같은 말이죠. 2번. 네. 더해서 0 만드는 애들 가지고 오면, 그죠? 뭐 3이랑 마이너스 3을 가지고 와가지고, 그죠? 계속하면 3은 3대로 발산, 마이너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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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 마이너스 3대로 발산하는데 더하면 계속 0 나오거든요. 뭐 그런 거랑 똑같은 이야기입니다. 그 다음에 15번이요. 15번은 이것의 2n의 값을 구하여라 라고 돼 있잖아요. 시그마 k가 1부터 n까지의 ak를 sn이라고 하죠. 그러면 sn은 어떻게 돼요? 3배의 1-3분의 1의 n제곱이니까 n이 2보다 크면 어떻게 돼요? an이라는 애는 sn-sn-1 이렇게 구할 수 있죠. 무슨 수열이든 다 이렇게 구할 수 있죠. 그래서 an 구하게 되면 2의 3분의 1의 n-1제곱 되고 a1이 s1과 같죠? 이거 2예요. 그래서 an은 2의 3분의 1의 n-1의 n은 1부터 다 가능하겠네요. 성립하니까. 그래서 어떻게 주면 돼요? 시그마 n은 1부터 무한대까지 a의 2n은 n자리만 2n자리로 바꾸어 주면 되지 뭐. 이렇게. 그래서 2 곱하기 1 마이너스 9분의 1분의 3분의 1이니까 4분의 3 이렇게 나오겠네요.
자, 17번입니다. 17번인 다음과 같이 정의된 수열 AN에 대해서 1부터 무한대까지 시그마 AN의 값을 구하라 라고 되어 있네요. 지금 점화식 AN분의 1 마이너스 AN 마이너스 1분의 1이 2의 n 마이너스 1제곱이죠. 그러면 1 말고, 그죠? 1 넣으면 A 제로가 될 테니까 2부터 n이 뭐 2, 3, 4 뭐 이렇게 쭉 넣고 대입하게 되면 A에 2 넣으면 어떻게 되는데요? A2 1, A1 1은 2의 뭐 1제곱이긴 하겠죠. 이렇게 1제곱. 그 다음에 3 넣으면 A3, A2, 2의 3 빼기 1 이렇게 되죠. 그래서 쭈룩 다 더해요. 그래서 n까지 넣게 되면 어떻게 되죠? A의 n 빼기 A의 n 빼기 1은 2의 n 마이너스 이렇게 되죠. 슉 다 더하면 튀옹튀옹 튀옹튀옹 날아가죠. 그래서 맨 마지막에 뭐가 남아요?
AN 분의
an분의 1 마이너스 a1분의 1이 2의 1제곱, 2의 2제곱 해서 2의 n 마이너스 1까지의 합이겠네요. 그쵸? A1의 값이 2분의 1이라고 돼 있잖아요. 그럼 넘어가면 an분의 1이 2-1에 2의 2의 n-1 마이너스 1 더하기 2 되는 거겠죠? 뒤집으면 되죠. an은 2분의 1의 n제곱이네요. n은 2보다 크면 되죠. A1 집어넣으면 2분의 1이니까 만족하네요. 그래서 1부터 됩니다. 확인해보면. 원래 수열이야 처음부터 성립할 필요는 없는데요. 너네는 수열이 an이 1부터 꼭 성립해야 된다고 생각하니까 수학책에서 자꾸 일부러 1부터 되는 애를 만들어주는 것뿐입니다. 실제로는 안 되는 애들이 훨씬 많아요. A2부터 성립해도 되고요. 뭐 심한 말로는 100번째부터 성립해도 상관없습니다. 그러면 쳐다볼 때 그냥 100번째보다 크다라고 해놓고 101번째부터 쳐다보면 되죠. 그 앞에 규칙이 없으면. 그죠? 이렇게 되고요. 1-r분의 a요? 1. 필기하시고요.
자, 20번입니다. 다음 그림과 같이 반지름의 길이가 2인 원에서 서로 수직인 두 직선 AB, CD를 그리고 AB 중점 C, AB, EF, CDE, CFD로 둘러싸인 넓을 색칠해서 R1이라고 하고 원 해가지고 뭐 계속해서 색칠해서 넓이를 SN이라고 할 때 limit SN을 구하라 라고 되어 있네요. 자, 봅시다. 그러면 얘를 뭐 RN이라 하죠. 그러면 얘가 R이고 얘가 뭐 S고 얘가 루트 2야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얘가 뭐 외접하는 원이 있을 거고 이렇게. 그래서 여기의 길이가 R의 n 플러스 1이다 이렇게 나오겠죠. 그죠? 그러면 얘를 뭐 Q로 하죠. 그러면 QR의 길이는 SR의 길이랑 같죠? 맞아요? 그래서 뭐 QR의 길이는 뭐 SR의 길이랑 같은데 얼마? 얘도 RN이잖아요. 그러면 루트 2의 RN 길이가 되겠죠. 그러면 P가 여기라고 하면 PQ의 길이는 어떻게 돼요? PQ의 길이는 PR에서 뭐 빼주면 돼요? PR에서 QR 빼주면 되겠죠. 그죠? 그래서 2의 R의 n 플러스 1은 2의 Rn 마이너스 루트 2의 Rn 꼴이네요. 그래서 정리해주면 Rn 플러스 1이 2분의 2 마이너스 루트 2의 Rn 꼴이죠. 그러면 닮은 비가 1대 2분의 2 마이너스 루트 2가 나오죠. 그러면 부피의 비는 이거의 제곱이 나올 거 아니에요?
맞아요. 넓이. 잘 듣고 있었네요. 제가 졸고 있나 시험해봤어요. 그래서 넓이의 비는 제곱비가 나오겠죠. 그래서 도형의 개수가 계속 몇 개씩 늘어나요? 두 개씩 늘어나죠. 맞아요? 그래서 a의 n 플러스 1은 2배의 2분의 2의 마이너스 루트 2의 제곱의 an 꼴이겠네요. 계산해보면 3 마이너스 2 루트 2의 an이 나옵니다.
이게 n제곱 아니에요?
2의 n제곱?
하나였다가 추가로 생긴 건 두 개고 추가로 생긴 건 네 개인데.
넓이 합인데요.
아니 그니까 그 R1 맨 처음 그림에서 저 모양이 하나가 있고 두 번째 그림에서 큰 거 하나랑 중간 거 두 개 있고 세 번째 그림에서
큰 거 하나, 중간 거 두 개, 작은 거 네 개 했는데 그럼 그 다음은 큰 거 하나, 중간 거 두 개, 작은 거 네 개, 더 작은 거 여덟 개가 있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맞아요.
아, 아, 네.
맞아요. 네. 잘했어요. 그게 이 얘기죠. 네.
아, S, 아, AN, 아,
그렇게, 네, 그렇게 계산하고 있었습니다. 네.
아.
네. 어디 갔다 오셨어요? <laughs> 네. 그래서 an 플러스 1이 3 마이너스 2 루트 2의 an이고요. 그래서 a1이 계산해보면 4파이 마이너스 8 나오죠. 그래서 초항이 4파이 마이너스 8, 공비가 3 마이너스 2 루트 2가 되죠. 그래서 1 마이너스 r분의 a요. 그래서 얘는 2의 파이 마이너스 2의 루트 2 플러스 1 이렇게 나옵니다. 필기하시고요.